자, 유비의 복수심으로 시작된 이 거대한 전쟁, 오나라와 촉나라의 운명이 걸린 이릉대전이 이제 정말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뛰어난 지략가 육손이 어떻게 이 전세를 뒤집고 또 제갈공명이 남긴 신비로운 진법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유비가 더위를 피해서 군영을 숲과 계곡 쪽으로 옮겼다는 소식이 오나라의 대장군 육손의 귀에 들어갑니다. 그 소식을 들은 육손의 입가에 슬며시 미소가 번집니다. 하하, 드디어 때가 왔구나. 그는 직접 군사를 이끌고 적진을 살피러 나갑니다. 육손이 딱 보니까 저 멀리 촉나라 군대가 보이는데 이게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10,000명도 안 돼 보이고 대부분이 늙고 약한 병사들 뿐이었죠. 이걸 본 주태 장군은 아니 저건 뭐 애들 장난 아닙니까? 하면서 당장 공격해서 끝내버리자고 아주 자신만만하게 나섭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바로 육손의 반응입니다. 하지만 육손은 이 눈앞의 미끼를 그냥 덥석 물지 않죠. 이걸 딱 꿰뚫어 보는 겁니다. 저 멀리 산골짜기에서 피어오르는 뭔가 으스스한 기운을 감지하고 이건 명백한 유인책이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약점 뒤에 진짜 위협이 숨어 있다는 걸 본 거죠. 그렇지만 그의 장수들은 속으로 아이고, 우리 대장군이 너무 겁이 많으시네 하면서 불만을 가졌다고 해요. 촉나라의 도발, 이게 갈수록 더 심해지는 거예요. 오나라 군영 앞에서 온갖 욕설을 퍼부으면서 조롱을 하죠. 장수들의 분노는 정말 폭발 직전이었지만 육손은 아주 태연하게 웃으면서 말합니다. 이것 또한 모두 계획된 속임수다라고요. 그러면서 딱 사흘만 기다려 보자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딱 사흘이 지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육손의 말이 그대로 현실이 됩니다. 약해 보였던 오반의 군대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자리엔 번쩍이는 갑옷으로 완전 무장한 유비의 주력 부대가 떡하니 나타난 거죠. 그제야 다른 장수들은 육손의 그 꿰뚫어보는 지혜에 감탄하면서 고개를 숙입니다. 육손은 확신에 차서 말하죠. 이제 숨어있던 군사들이 모두 나왔으니 열흘 안에 반드시 촉나라를 깨뜨릴 수 있을 것이요. 참 대단한 지략이죠. 그쵸? 눈앞의 이익이나 분노에 흔들리지 않고 적의 진짜 의도를 파악해서 더 큰 승리를 준비하는 모습. 이 시가 바로 그런 육손의 지혜를 아주 멋지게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무대는 유비의 진영으로 옮겨갑니다. 자신감에 가득 찬 유비는요, 강을 따라서 무려 700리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군영을 펼치면서 오나라 깊숙이 진격합니다. 신하 황건이 이러시면 위험합니다 하고 간절히 말렸지만 유비는 듣지 않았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유비의 이 치명적인 실수를 가장 먼저 알아챈 사람이 적국인 위나라의 황제 조비였다는 겁니다.
그는 지도를 보자마자 아, 유비는 끝났다 하고 패배를 예언해버립니다. 군영을 700리나 길게 늘어놓은 것, 그리고 숲이 우거진 곳에 진을 친 것, 이 두 가지가 병법의 기본을 어긴 최악의 실수라고 정확히 지적한 거죠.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또 한 사람, 바로 촉나라의 제갈공명입니다. 와, 근데 그 반응이 정말 군영의 지도를 보자마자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면서 책상을 꽝 하고 내리치는 거예요. 이 한마디에 유비의 실수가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불러올지 그 절망감이 그대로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갈공명은 곧바로 문제의 핵심을 짚어냅니다. 바로 화공, 즉 불을 이용한 공격의 위험성이었죠. 이건 정말 큰일 났다 싶어서 마량에게 당장 정말 번개처럼 달려가서 유비에게 진영을 옮기라고 전하라 명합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서 퇴로까지 알려주죠. 그곳이 바로 백제성입니다.
바로 같은 시각, 육손은 이제 마지막 확인 작업에 들어갑니다. 작은 부대를 보내서 일부러 지게 만들면서 촉나라 군대의 배치와 실력을 최종적으로 점검한 거죠. 모든 준비가 끝나자 그는 드디어 운명의 그 명령을 내립니다. 바람을 이용한 대규모 화공작전, 700리에 걸친 촉나라 군영을 완전히 불바다로 만들어버릴 계획이었습니다.
유비의 진영에서는 뭔가 불길한 징조가 보이기 시작해요. 바람 한 점 없는데 커다란 깃발이 스르르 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날 밤 결국 예고됐던 재앙이 시작됩니다. 강한 동남풍과 함께 사방에서 불길이 치솟고 700리에 걸쳐 길게 이어진 목책 군영은 거대한 화염에 휩싸이고 맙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촉나라 군영은 그야말로 아수라장, 지옥으로 변해버립니다. 불길과 함께 뒷뒤에서 오나라 군사들이 쳐들어오니까 병사들은 서로 밟고 밟히면서 끔찍하게 죽어갔죠. 유비는 급히 말을 타고 이 처참한 현장에서 탈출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어디로 가든 희망이 보이지 않아요. 온통 불길뿐이었죠. 믿었던 장수의 군영마저 이미 화염에 휩싸였고 도망치던 유비는 결국 오나라 장수들에게 꼼짝없이 포위당하고 맙니다. 이제 정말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아들 장포가 기적처럼 나타나서 유비를 구해냅니다. 간신히 마흔산 위로 피신했는데 거기서 유비가 본 광경은요, 자기가 일으킨 전쟁이 만들어낸 너무나도 참혹한 결과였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불길과 강물을 가득 메운 시체들, 황제의 꿈이 한순간에 잿더미로 변해버린 광경이었죠.
오나라 군사들의 추격은 정말 집요했어요. 산까지 불태우면서 추격해왔고 유비는 다시 탈출을 시도했지만 이번엔 주연의 군대와 육손이 이끄는 대군에게 길이 막히고 맙니다.
사방이 적으로 꽉 막힌 상황에서 유비는 그야말로 절망적인 비명을 내지릅니다. 바로 그때 정말 영화처럼 또 한 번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로 백전노장, 상산의 조자룡이 나타난 거죠. 와, 정말 홀로 적진을 그냥 뚫어버리고 적장 주연을 단칼에 베어버린 뒤에 혼란에 빠진 유비를 구해냅니다. 이 장면은 삼국지 전체에서도 정말 손꼽히는 극적인 구출 장면이죠. 조자룡 덕분에 유비는 마침내 제갈공명이 일러준 피난처 백제성으로 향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승리의 대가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수많은 충신들이 이 전투에서 목숨을 잃었고요. 유비의 아내였던 송부인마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릉 대전의 패배는 촉나라의 국력을 정말 그 뿌리부터 흔드는 그런 엄청난 재앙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다시 승리한 육손에게로 돌아갑니다. 이 엄청난 승리의 기세를 몰아서 도망치는 유비군을 맹렬하게 추격하는데, 그런데 기주 관문 근처 좀 이상한 지점에서 그의 발걸음이 딱 멈추게 됩니다.
육손이 강가에서 뭔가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시무시한 살기를 감지하고는 즉시 군대를 멈추게 해요. 그의 그 뛰어난 직감이 또다시 발동한 거죠. 하지만 정찰병들은 아무리 주위를 살펴봐도 병사는 한 명도 없고 그냥 기묘하게 널린 돌무더기만 있다고 보고합니다.
육손은 이게 뭐라고 하면서 단순한 속임수라고 여기고 수십 명의 병사와 함께 돌무더기 안으로 쓱 들어가 봅니다. 바로 그 순간 평범해 보였던 돌무더기가 갑자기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무시무시한 미로로 변해버립니다. 순식간에 방향을 잃고 갇혀버린 육손은 비로소 이것이 제갈공명의 함정임을 깨닫고 경악하죠.
그렇게 절망에 빠진 육손 앞에 한 노인이 나타납니다. 놀랍게도 그는 제갈공명의 장인인 황승언이었습니다. 그는 이 진법이 팔진도라 불리며 변화무쌍해서 10만 대군과 맞먹는 위력을 지녔다고 설명해주죠. 그리고 제갈공명이 떠나면서 동오의 대장군이 길을 잃거든 절대 내보내지 말라고 했지만 자신이 차마 죽게 내버려둘 수 없어 구해주는 것이라 말하며 육손을 안전하게 밖으로 이끌어줍니다.
이 팔진도의 위력을 직접 겪고 난 육손은 제갈공명의 그 능력에 정말 깊은 경외심을 느끼면서 탄식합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추격하는 것이 무의미할 뿐 아니라 위험하다고 판단하죠. 왜냐하면 위나라가 비어있는 오나라를 공격할 것을 정확히 예측했기 때문입니다. 이건 전주뿐만 아니라 더 큰 전략적 판세를 읽는 그의 정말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실제로 육손이 군대를 돌리자마자 위나라 대군이 세 갈래 길로 오나라 국경을 침공했다는 급보가 날아오거든요. 근데 육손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 생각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았다면서 오히려 씩 웃어 보입니다. 과연 육손은 이 위기를 어떻게 막아냈을까요? 그 흥미진진한 뒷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